성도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본문은 2024년 우리 교회 표어였고 또 2023년 12월 31일 저녁에 송구영신 예배 때 제가 설교했던 본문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란 듯이 붙여져 있습니다. 이게 안 보이시는 분들 손 들어 보십시오. 이게 안 보이시는 분들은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안 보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1년 동안 순종하셨습니까? 하나님 뜻인데 항상 기뻐하셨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셨습니까? 범사에 감사하셨습니까? 저도 못했습니다. 지난 연말 또 새해에 계획하고 생각하고 예상한 대로 1년을 지내오셨습니까? 지난 1년 동안 우리 인생에 일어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난 1년을 돌아보며 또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 많은 분들이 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예측할 수 없는 게 인생이고 세상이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아, 이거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나에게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 유명한 세계적인 기업가이고 부자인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인터뷰 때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자꾸만 물어본대요. 당신이 보기에 10년 뒤에 세상이 어떻게 달라지겠냐고. 이렇게 세상이 빨리 변하는데 10년 뒤쯤에는 어떤 세상이 올 것 같냐, 어떻게 세상이 변할 것 같냐고. 만나는 사람마다 이 사람한테 그런 질문을 자꾸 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변하겠냐고, 어떻게 달라지겠냐고. 제프 베이조스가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를 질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변하지 않은 게 무엇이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이 무엇인지를 질문하고 찾는 게 더 중요한 것 같다고.
어차피 세상은 다 변해가고 계속 변해가는데 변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지 않겠냐고. 성도 여러분, 지난 1년 동안 우리 인생과 세상에서 변한 것은 무엇이고 변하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사실 변하지 않은 것 찾기가 어렵습니다. 심지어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도 1년 전과 지금은 분명하게 달라져 있습니다. 외모도 건강도 생각도 감정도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1년 전과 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20, 30대들 이야기를 들어보아도 1년 전과 몸이 다르다고, 1년 전에는 너무 팔팔했는데 지금 너무 힘들고 피곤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도 한국도 1년 전과 같지 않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일들이 일어나고 때로는 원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면서 다 달라지고 변했고, 또 원하는 일들, 또 생각했던 일들이 이루어졌지만 생각한 그대로 또 예상한 그대로 이루어진 경우는 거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우리 인생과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쉽게 판단하거나 또 예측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요셉만 보아도, 우리 성경에 나온 요셉을 보아도 어릴 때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이건 뭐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내가 어머니 일찍 돌아가시라고 한 것도 아니고 아버지에게 부인이 4명이나 있는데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 일찍 돌아가시면 나는 도대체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나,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천덕꾸러기가 되는 것 아닌가. 자기가 선택할 수 없는 인생의 비극이 요셉이 아주 어릴 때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아버지가 이 요셉을 더 안타까워하고 불쌍히 여겨서 요셉에게 힘을 더 실어주는 거예요. 더 사랑해주고 더 힘을 실어주고, 얘를 다른 형들 그 11명이나 10명이나 되는 형들한테 그 잔인하고 냉정하고 고집센 그 형들에게 휘둘리지 않도록 힘을 더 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형들 감시하게 하고 형들 관리하게 하고 형들이 입지 못하는 좋은 옷 입히고 아주 아버지 곁에 딱 붙어서 힘을 실어준다라는 거예요. 요셉이 뭐 능력을 증명해가지고 요셉이 막 능력이 뛰어나서 요셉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 아니라 불쌍해서, 친엄마도 없이 이거 형들한테 휘둘리고 치일 테니까 불쌍하고 사랑해서 힘을 실어주었는데, 그게 요셉을 향한 아버지 야곱의 최선이었다는 거예요. 요셉을 사랑할 수 있는 아버지 야곱의 최선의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일찍 어머니를 잃어버린 요셉, 불쌍한 요셉을 아버지가 도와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요셉이 더 미움받고 더 질투받고 더 죽을 위기에 빠지는 거예요.
아버지 야곱은 최선을 다해서 불쌍한 요셉을 도와주었는데, 사랑해 주었는데, 그것 때문에 얘가 결국은 아버지랑 헤어지고 형들에게는 죽일 놈이 되고 인생이 완전히 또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고 최선을 다해서 사랑해주고, 이게 최선이고 내가 해줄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해주는데 이게 결과가 안 도와주니만 못한 일들이 일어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최선 좋은 것, 세상에 제일 좋은 것, 내가 해줄 수 있는 제일 좋은 것 해주고 힘도 실어주고 네가 최고라고. 근데 그것이 우리 아이들을 인생의 성공으로 이끌어주지 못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불쌍해서 사랑해서 더 챙겨줬는데 그것 때문에 더 힘든 일을 겪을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형들에게 미움과 시기와 질투를 받고 죽을 뻔하다가 간신히 살아남아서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지고 벌거벗겨져서 노예로 팔려서 아버지랑도 헤어지고 모든 것 다 잃어버리고 이제는 이 인생 바닥을 치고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인생의 바닥을 친 노예로 팔려갔는데, 거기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인정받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인정받아서 그 집안에서 이제 조금 살만해졌다 싶은데 열심히 노력하고 신앙생활에서 인정만 받은 게 아니라 유혹도 받았다라는 거예요. 아, 요셉 보니까 일도 잘하고 성실하고 괜찮네. 사람들이 인정해 주니까 인정만 받은 게 아니라 유혹도 다가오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인정받으면 인정만 오는 것이 아니라 유혹도 다가옵니다. 요셉이 이까지 유혹 내가 그냥 거절하면 그만이지, 유혹을 믿음으로 거절하고 이겨내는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거 거절한 것 때문에, 유혹을 이겨낸 것 때문에 바닥이라고 생각했던 그 인생이 더 그 바닥을 뚫고 더 내려가 버립니다. 죄인이 되어서 영영 나올 수 없는 감옥으로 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감옥에서 믿음 지키고 말씀 붙들어서 완전히 바닥 끝난 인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감옥에서 만난 사람들 때문에, 감옥에서 믿음 지킨 것 때문에, 감옥에서 말씀 붙잡은 것 때문에 한순간에 왕과 같은 권력을 가지게 되고 자기 가족들과 애굽 사람들과 주변 수많은 민족들을 배고픔에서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감옥에 가지 않았더라면 자기 가족들 못 살렸을 텐데.
그래서 가족들 다 애굽으로 데리고 옵니다. 자기가 왕과 같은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자기 미워했던 형들도 데려오고 아버지도 데려오고 다 데리고 옵니다. 70여 명이나 되는 가족들 다 데리고 와서 좋은 땅 주고 풍족한 땅 주고 자유롭게 살도록 해주었다라는. 그래서 요셉 덕분에 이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가족들 후손들이 점점 번성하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거기서 끝났으면 참 해피엔딩인데, 그렇게 요셉 덕분에 후손들이 번성하고 번성해서 애굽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되니까 또 미워하게 되고 죽이려고 들고, 심지어는 갓 태어난 아이들까지 잔인하게 살해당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 완전히 노예처럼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이렇게 될 줄 알았겠습니까? 이렇게 될 줄 알고 가족들을 데려왔겠습니까? 그렇다고 요셉의 잘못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쉽게 판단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고난당한다고 해서 이게 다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고, 지금 막 잘 되고 인정받고 승승장구한다고 이게 다 무조건 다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때와 상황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다 달라지고 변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안 좋았는데 지금은 그것 때문에 좋아온 거고, 그때는 좋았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안 좋아지고, 이렇게 변화무쌍한 인생과 세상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은 어느 길로 가야 되나, 이걸 왼쪽으로 가야 되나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느 길이 하나님의 선택이고 하나님의 뜻인가 혼란스럽고 그렇게 선택의 기로에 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끔 이렇게 차를 타고 가다가 가족 간에 다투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 길로 가자고, 조금 늦더라도, 조금 신호받고 늦더라도 넓고 안전한 길로 가자고. 아니 지금 시간 없는데 조금 좁고 그렇더라도 운전하기 힘들어도 신호 없고 빨리 가는 지름길로 가자고. 이 같은 옥신각신 하다가 싸우다가 결국은 늦어서 못 가게 되는 일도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뭐가 맞습니까? 안전하게 가는 게 맞습니까? 빨리 가는 게 맞습니까? 아들과 제가 이제 무거운 짐을 나른 적이 있는데, 어디를 잡을 것이냐? 야, 아빠가 잡으라는데 잡아. 거기 잡아야 힘들지 않아. 아, 자기는 거기 잡으면 불편하대. 거기 잡아야 돼. 아, 자기는 거기 못 잡겠대. 힘들대. 분명히 거기를 잡아야 힘도 덜 들고 짐 옮기는 게 힘들지 않고, 거기를 잡아야 나도 덜 힘든데, 같이 짐 드는 나도 덜 힘든데, 아이, 거기는 힘들다고. 누가 먼저 계단 아래쪽으로 내려갈 거냐? 이것 때문에 또 네가 내려가라, 아빠가 내려가라. 야, 이거 일머리 없는 인간하고는 같이 일 못하겠군. 뭐 일을 해도 손발이 맞아야 일을 하지. 이렇게 일도 못하는 게 고집을 세면 나중에 커서 뭐가 되려 그러나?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일머리도 없고 고집이 센가? 막 속으로 화도 나고 막 불평도 나오고, 또 아들은 아들대로 왜 자기 마음대로 자기 기준대로 생각하나? 몸이 다르고 다 다른데 자기는 이게 편한데. 성도 여러분, 혹시 지난 1년 동안 이런저런 일들로 고민하고 속상해하고 실망하고 화나고 상처받은 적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 뜻에 합당한 선택을 하는 사람입니까? 어디를 잡는 것이, 어느 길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형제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비록 피를 나눈 진짜 친형제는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한 가족 형제가 되었음을 바울이 스스로 기억하고 말하고 이 성도들에게도 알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곁에 앉아있는 성도들은 형제 자매요 가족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옆에 앉아있지 않지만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비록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함께 구원받은 우리는, 그리고 비록 지금 신앙을 가지지 못했지만 하나님께 사랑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창조함을 받은, 살리고 싶어 하시는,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우리 모두는 한 형제요 한 가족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돕고 돌보고 사랑하고 구원해야 될 형제 자매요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고 부를 때 이것을 항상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족 안에서, 교회 안에서 모두가 서로가 가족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다스리고 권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12절에 다스린다라는 말은 돌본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느 길을 선택하든지, 이 길로 가자고 하든지 저 길로 가자고 하든지, 또 어디를 잡고 어느 방향으로 짐을 나를 것인지 무거운 짐을 진, 서로 함께 짐을 진, 서로 돕는 가족임을, 형제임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 되게 하려고, 못 되게 하려고, 망치려고, 못 가게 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에 대해서 사랑 안에서 서로 귀하게 여기고 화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지적하는 분들도 잘 되게 하려고, 이 길로 가자고 하는 것도 잘 되게 하려고, 저 길로 가자고 하는 것도 잘 되게 하려고, 여기 잡으라고 하는 것도 편하게 해주려고. 물론 무조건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여기서 게으른 자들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사람도 포함이지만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 마음의 힘이 빠지고 힘들어서 지쳐서 하지 못하는 사람도, 연약한 사람도 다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들, 그런 가족들, 그런 형제들을 가르치고 힘을 주고 훈계하라는, 지금 이렇게 주저앉아 있으면 안 돼. 빨리 일어나야 돼. 빨리 일어나야 돼. 동시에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힘이 없는 자들은 몸과 마음이 연약하고 쉽게 낙심하고 쉽게 유혹에 넘어가는 이들을 의미합니다. 붙들어주라는 말은 지켜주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는 말은 거슬리고 불편하고 싫은 사람까지도 온화하게 참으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금니 꽉 깨물고 두고 보자 하고 참는 게 아니라 온화하게 좋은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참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제가 아들에게 너 그 아빠 말 안 들으니까 그렇게 힘든 거야, 아주 쌤통이다, 이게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해서도 남에 대해서도 잘 살펴서 악으로 갚지 말게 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나쁘게 하는 사람들에게 똑같이 나쁘게 대하지 말고 좋게 대하라는 것입니다. 가족이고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미가서 6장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여기서 정의는 재판에서의 정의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재판에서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누가 책임질 거야? 누가 잘못했어? 누가 실수했어? 네가 잘못하고 네가 실수했으니까 네가 책임져야지.
어떻게든 최대한 손해보지 않는 쪽으로, 내가 손해보지 않는 쪽으로, 많은 사람이 손해보지 않는 쪽으로. 그게 재판의 일반적인 세상에서의 재판의 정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의 재판의 정의는 솔로몬의 재판에 잘 나와 있습니다. 살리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손해보는 것, 내가 희생하는 것, 그렇게 살리는 것, 생명을 살리고 구원하는 것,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해서 우리 가족을 살리는 것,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해서 내 배우자를 살리는 것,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해서 자녀 살리는 것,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해서 교회 살리는 것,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해서 이 세상 살리는 것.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의롭다라고 하십니다. 누가 의롭습니까? 누가 올바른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들었습니다. 저 바리새인이 하나님, 나는 11조 다 내고 돈도 다 내고 절기 다 지키고 꼬박꼬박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하고 하나님 나 잘했지요? 근데 옆에 세리 죄인은 하나님 나 죄인입니다. 나는 얼굴을 들 수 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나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세리가, 이 죄인이 하나님께서 올바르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는 사랑의 정의, 살리는 정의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자를 사랑하는 것, 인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약자들을 돌보고 불쌍히 여기는 변함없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뜻과 다르지만 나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뻐할 것이 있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이 있건 없건 쉬지 말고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고, 범사에 모든 일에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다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성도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우리 초대교회 아주 잘 나갈 때가 있었습니다. 수백 명이 막 모이고 막 사람들 몰려들고 막 부족함이 없도록 막 넘치는 은혜가 있을 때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를 기억하는 분들은 다 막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그때 참 좋았는데 아이고, 이렇게 세월이 흐르면서 이렇게 안 좋아졌구나. 저는 코로나 때 왔거든요. 오자마자 교회가 풍지박산이 <laughs> 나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오니까 날마다 기쁜 거예요. 지난주에도 성탄 예배드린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얼마나 감사한지, 이 감격 빼앗기지 않도록 나 더 기도해야 되겠다. 여러분, 똑같은 교회에서 섬기고 똑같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조금만 기준을 바꾸면 기뻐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정도 교회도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왕이신 예수님, 구원자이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향해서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어느 길로 가는지, 어떤 방식으로 짐을 들고 어떻게 일을 하는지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기쁨으로, 기도로, 감사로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가르치고 돌보고 격려하고 인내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 뜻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감동시켜 이게 하나님 뜻이라는 것을 깨닫겠는데 순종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게 하나님 뜻인 건 알지만 내 욕심과 내 생각과 내 계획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예언이란 말은 앞날 미래의 일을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뜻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는 것은 멸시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뜻인 것 아는데, 써붙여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분명하게 드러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헤아린다라는 말은 모든 일들을 잘 검토하고 숙고해서 좋은 것을 굳게 붙잡으라는 말씀입니다. 좋은 것은, 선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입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은 선의 반대입니다. 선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라면, 사랑이라면 악은 그에 반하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반대하는 것입니다. 알면서도 무시하는 것입니다. 사랑해야 되는 것 알지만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악입니다.
2000년대 초에 미국에 스키를 좋아하는 10대 소년 3명이 있었습니다. 너무 좋아해서 스키팀에도 소속이 되고, 그래서 너무 스키를 좋아하니까 많이 탈 때는 일주일에 6일을 스키 타고 1년에 10달을 10개월을 스키를 타러 다니는 거예요. 막 눈이 있는 곳 세계를 돌아다니며 스키를 탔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좋아하고 잘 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눈보라가 너무 심하게 몰아쳐서 공식적인 스키 훈련이 다 취소되었습니다. 그래도 우리끼리 스키를 타러 가자. 그래서 스키 리조트를 갔는데 이 스키 리조트에서 약 요 딱 정해진 데서만 타고 요 정해진 데 밖에서 타지 마라. 어제 온 눈이 무거운 눈이 와서 원래 있던 눈은 가벼운 눈인데 그 위에 무거운 눈이 쌓여서 산사태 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아니 뭐 눈도 뭐 무거운 게 있고 가벼운 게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가벼운 눈 위에 무거운 눈이 내리면 산사태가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키장에서는 요 딱 정해진 데만 폭탄으로 미리 산사태를 일으켜서 거기 산사태가 더 이상 나지 않도록 미리 산사태를 일으킨 지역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만 타라는 거예요. 그래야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딱 정해진 데가 정해져 있으니까 다 사람들이 그쪽으로 모이고, 이 세 명은 우리가 좀 편하게 재밌게 타려면 여기 사람들 복작거리는 데서 못 타겠다. 저기 좀 딴 데 가서 타자. 그래서 스키장에서 정해진 데 밖에 가서 스키를 탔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눈사태가 일어났는데 이 세 명이 간신히 살아남은 거예요. 그러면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조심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재밌네, 야 이거 괜찮네, 재밌네, 한번 또 타자. 똑같은데 산사태 어차피 났으니까 이제 안 나겠지. 세 명 중에 두 명이 다시 타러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꼭 그렇게 살지 않아도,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아도 당장 괜찮은 것 같지만 하나님 뜻대로 그대로 지키면 불편하고 거슬리고 재미없는 인생이 되는 것 같지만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기를 원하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시고 순종할 때 비로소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세상이 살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